오늘은 온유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세 생각하면은 아마 대부분의 여러분들의 마음에 이런 이미지가 떠오를 거예요. 모세의 이미지 하면, 겉모습 하면요. 백발에 긴 수염을 자랑하면서 뭔가 누더기 같은 옷이지만 굉장히 품격이 있는 것 같은 그런 옷을 입고 있고, 또 홍해를 향해서 두 팔을 벌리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굉장히 남성적인 모습을 우리는 모세 하면 떠올릴 것입니다. 요즘 말로 치면은 모세는 여러분 아마 에겐남은 아니었겠죠? 아마 테토남이었을 것입니다. 이유는 모세가 광야에서 무려 80년을 살았기 때문이죠. 아주 거친 공간에서 살았기 때문에 누구보다 거친 남자가 이 모세였을 거예요. 이렇게 모세의 이미지는 거친 이미지인데요. 그렇다면 그 거친 이미지 속에 숨겨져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모세의 믿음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었을까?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니지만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모세가 가진 믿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이 말씀을 통해서 모세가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있죠. 모세는 여러분, 보이지 아니하는 자, 바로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하는 믿음을 갖고 있었다라고 히브리서는 이야기합니다. 모세는 육신의 눈으로는 하나님을 볼 수 없었죠. 하지만 그는 광야 생활 동안 이스라엘과 함께하는 그 시간 동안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광야 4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믿음을 통하여서 모세의 인격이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아름답게 빚어져 가는데요. 자, 모세의 이미지, 모세의 믿음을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그렇다면 이 믿음을 통해서 빚어진 모세의 인격은 어떤 인격이었을까? 이 사람은 어떤 마음을 갖고 이 땅을 살아갔을까? 오늘 본문 말씀에 모세의 인격이 아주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모세의 인격에 집중해서 우리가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을 통해서 모세가 광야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닮아갔듯이 우리 모든 청년들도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더욱더 닮아가게 되길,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모세가 여러분 결혼을 했습니다. 재혼을 한 거예요. 재혼이라 하기도 좀 이혼을 한 것은 아니니까 새로운 여성을 자신의 아내로 맞이하였죠. 근데 그 여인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어요. 구스, 이방에 살고 있었던 여인이었죠. 근데 모세가 이 이방 여인과 결혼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세의 결혼을 곱게 바라봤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인과 결혼했을 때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의 결혼을 비난했죠. 왜 비난했는가? 그 이유는 정확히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많은 사람들이 모세의 결혼을 비난했을 때 가장 앞서서 비난했던 사람들이 모세의 누나였고 모세의 형이었다는 사실이죠. 모세의 누나와 형이었던 미리암과 아론이 가장 앞장서서 모세의 결혼을 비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이야기를 보면 이 두 사람 마음 가운데 단순하게 모세의 결혼만이 문제였던 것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뭔가 그들만의 모세를 향한 또 다른 불만이 있었어요. 오늘 본문 말씀 1절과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여러분, 지금 미리암과 아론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결혼이 불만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모세와만 얘기했느냐? 아니다. 우리랑도 얘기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리암과 아론은 모세와 동급이다 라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런 이야기를 보아서 미리암과 아론이 가지고 있었던 모세에 대한 불만은 단순히 결혼이 아니라 누나이고 형이었는데 모세 아래 있는, 모세의 권위 아래 있는 것이 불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어찌됐든 이유가 어찌됐든 이 두 사람, 누구보다 모세 편을 들어줘야 되는 이 두 사람이 모세를 비방했는데 이때 모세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엄청 불쾌했을 겁니다. 그리고 화를 내고 싶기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모세는 특별한 태도를 형 누나와 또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민수기 12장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알 수가 있죠. 모세는 자신을 비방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나 그리고 아론과 미리암을 향해서 분노를 내거나 구차한 변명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비난받는 그 상황 가운데도 형제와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하여서 온유한 마음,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유지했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이 대목에서 우리는 모세의 인격적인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모세의 인격의 가장 큰 특징이 뭡니까? 바로 오늘 말씀에 있는 온유함이라는 것입니다. 모세의 인격은 온유함 자체였던 것이죠. 그의 마음은 아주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성경이 모세의 인격을 우리에게 소개할 때 그의 인격을 굉장히 칭찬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어요. 우리 다시 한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번만 더 읽어볼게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모세의 인격이 온유한데 그 온유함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 땅에서는 모든 사람들 중에 가장 깊었다라고 성경은 칭찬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이 이렇게 모세의 온유한 마음을 칭찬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모세를 사람들이 비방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하셔서 모세와 또 아론과 미리암을 장막으로 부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는지 우리 말씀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서 미리암과 아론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와 모세는 차원이 다르다. 내가 모세에게는 내 자신을 보여주고 모세는 나의 형상을 보며 나의 이야기를 들었던 하나님께 충성된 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사라지시죠. 이러한 일이 있고 나서 여러분, 모세의 누나였던 미리암은 나병에 걸리게 됩니다. 하나님께 징계를 받은 것이죠. 나병에 걸린 미리암의 모습을 본 아론은 너무 놀라서 슬퍼하면서 모세에게 간절히 요구합니다. 이 누나의 나병이 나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달라고 간절하게 부탁을 하죠. 이렇게 부탁을 했을 때 모세가 어떻게 했을까요? 화내면서 거절했을까요? 그렇지 않죠. 모세는 아론의 부탁에 대해서 이렇게 반응합니다. 우리 민수기 12장 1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형 아론이 모세에게 부탁했을 때 모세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미리암의 나병을 고쳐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여러분. 그냥 기도를 한 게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부르짖어서 간절하게 기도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리암과 아론이 어떤 사람이에요? 형제이지만 형제를 배신하고 모세를 비방했던 원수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면 원수와 같은 존재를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까? 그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모세는 원수와 같은 그런 자를 위하여서 간절한 마음으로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는 성경이 왜 모세의 온유함을 이렇게 칭찬하고 있는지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죠. 모세는 정말 마음이 따뜻하고 부드러웠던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온유함의 의미인데요. 온유함은 여러분 단순하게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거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있다라는 것인데요. 그 의미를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온유함을 히브리어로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 이렇게 읽습니다. 아나부라고 읽어요. 아나부. 이 아나부의 뜻이 무엇이냐면 거룩하고 의로운 사람을 뜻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아나부라는 표현이 이렇게 쓰이면은 그 표현이 한글로 거룩하고 의로운 사람으로 해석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어떤 다른 성경에서는, 다른 용례에서는 이 아나부가 가끔은 가난한 사람, 비천한 사람, 고난받는 사람으로 번역될 때도 있어요. 여러분, 너무나 상반되죠. 한쪽에서는 거룩한 사람, 의로운 사람, 한쪽에서는 비천한 사람, 고난받는 사람으로 해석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두 가지 의미가 여러분 온유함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의미를 합쳐서 아나부의 뜻을 생각해 보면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한 사람이 의롭게 살려고 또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충돌이 있죠. 그 충돌로 인해서 손해를 보기도 하고 비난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비난과 손해를 볼 때에도 이 믿음의 사람, 의로운 사람은 그 사람들에게 앙갚음을 하거나 자신의 힘으로 이 일을 바로잡으려고 하지 않고 묵묵히 하나님께서 일하실 일들을 기다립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시간이 길어지게 되죠. 그러면 이 시간이 길어질수록 가난에 처할 수도 있고 또 비천에 처하기도 하고 고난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온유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죠.
이게 바로 아나부에 담겨있는 의미예요. 이런 의미를 담아서 온유함이라는 것을 새롭게 정의해 보면 여러분, 온유함이라는 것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다스림에 대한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온유한 사람은 어떤 상황에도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유지하는데요. 그것을 유지할 수 있는 힘이 무엇인가? 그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믿는 굳건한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이 상황을 온전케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보고 내가 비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으로 인해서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온유한 사람들 참 좋아하죠. 많은 하나님 믿지 않아도 자신의 성품이 온유하게 바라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온유함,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과 성경이 오늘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온유함은 완전히 질적으로 다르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의 그 생각하는 온유함은 그냥 인간관계에서 친절함을 의미하죠. 하지만 성경 안에서의 온유함은 하나님으로 인한, 하나님 때문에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완전히 질적으로 다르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성경적인 온유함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은 여러분 삶 속에서 영적인 특징을 갖고 살아가요. 이 사람들이 많이 갖고 있는 삶에 굉장히 성숙한 모습이 있는데, 다양한 모습이 있는데 오늘 여러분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두 가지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내 안에는 정말 하나님으로 인한 온유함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으로 인한 온유함을 가진 사람은요, 일상의 생활 속에서 자신이 갖고 있는 힘, 자신이 갖고 있는 권력을 절대 남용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힘과 권위를 내 마음대로 쓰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갖고 있는 힘이 뭐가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있어요. 가정 안에서도 있고, 친구들 관계에서도 있고, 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있고, 교회 안에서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권위와 위치, 그로 인해 내가 쓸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이죠. 근데 온유한 사람은 이 힘을 절대 내 뜻대로 남용하지 않아요. 성경의 오늘 본문 말씀에 가장 중심이 되는 인물이 이제 모세인데, 여러분 모세는 오늘날로 치면 대통령과 같은 존재이죠. 한 나라를 대표하는 지도자입니다. 그러니까 한 나라를 대표하는 지도자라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그에게 많은 권위가, 많은 힘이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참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아주 가볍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무시하고 모세에게 끌핏하면 불평불만을 토로하죠. 여러분, 이재명 대통령이 여기 앞에 오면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아마 우리는 아무도 아무 말도 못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보면 굉장히 카리스마 있잖아요. 모세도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를 굉장히 가볍게 여겨요. 왜 그러는 줄 아십니까? 그 이유는 모세가 온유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모세가 자신에게 주어진 권위, 권력을 절대 자신의 마음대로 쓰는 일이 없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모세는 자신이 갖고 있었던 그 권위를 자신의 만족, 자신의 기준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사용하였죠. 그것을 권력을 갖고 누구를 군림하는 데 쓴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섬기는데 그 권력을, 그 힘을 사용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링컨이라는 사람 아시죠? 미국 대통령이었던 링컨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이거 왜 자꾸 이렇게 나오는지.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은 대개 역경을 견뎌냅니다. 하지만 한 사람의 인격을 시험해 보려면 권력을 주어 보십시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 사람의 됨됨이, 한 사람의 인격, 그 사람의 인생의 깊이는 권력을 주어보면 그 권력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면은 그 사람이 얼마나 성숙한 사람인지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온유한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위치 안에서 주어진 그 힘을 절대 자신의 기준으로 뭔가 누군가를 군림하는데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 위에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에게 주어진 권위를 사람들을 섬기는데 사용하죠. 온유한 사람이 갖고 있는 영적인 특징 두 번째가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온유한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후에 민수기 14장에 보면 아주 유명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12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탐을 하고 오죠. 그 중에 정탐을 하고 왔을 때 10명 중에 이제 10명, 12명이 이제 보고를 하는데 그 중에 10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하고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긍정적인 믿음의 보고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12 정탐꾼의 보고를 들었을 때 10명의 많은 사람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자 그 자리에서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 막 이야기하죠. 이 상황에서 모세는 엄청난 권위를 갖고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10명의 정탐꾼을 이제 제거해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강압적으로 이끌어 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모세가 어떻게 하냐면요. 민수기 14장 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 엎드린지라. 여러분, 모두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해서 불평불만할 때 여러분, 모세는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모세는 자신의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강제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습니다. 왜 기도합니까? 그 상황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지도자로서의 입지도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불만도 아니고 이 상황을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모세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뜻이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기도하였던 것이죠. 온유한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신뢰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은 하나님의 뜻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기에 온유했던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온유한 사람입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주어진 권위, 특권을 사람들을 섬기는 데 사용합니까? 또 여러분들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 한번 우리 자신이 이번 한 주 내가 온유한 자인지 한번 생각해보고 또 온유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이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모세의 온유함에 대해서 쭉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이 온유한 모세의 모습을 우리 마음 가운데 떠올려 보면, 이렇게 생각해 보면 우리 마음 가운데 자연스럽게 떠올라야 되는 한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우리 구주이신 예수님이죠. 온유한 모세의 모습은 우리 구주이신 예수님의 모습과 아주 많이 닮아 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처럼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계실 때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33년의 인생을 사셨죠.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달려 생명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렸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셨고 그 십자가 위에서 원수를 다 멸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생명을 내어줌으로 이 땅에 있는 죄인들을 사랑으로 섬기셨죠. 모세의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 가운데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온유한 인생을 사셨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나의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말이죠.
이러한 예수님의 온유한 마음을 잘 알았던 사도 바울은 그 마음을 본받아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빌립보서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온유하신 예수님의 마음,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신뢰하며 그 다스림을 믿으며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유지하는 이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도 바울의 도전은 여러분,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들에게 너무나 큰 의미라고 생각이 됩니다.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여러분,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기보다는 우리가 이번 한 주 온유하신 그 예수님의 마음을 깊이 있게 묵상하고 또 닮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